오늘 아침 왜 이렇게 뭔가 슬퍼? 왜 이렇게 슬퍼? 에이, 아니야. 슬픈 거 아니야. 감정 표현이 다양하구나.
오늘 우리 첫 가족여행 떠날 건데 잘 자네, 하율이?
아이고 아이고 졸려. 맘만 먹어서 졸려.
뭐지? 유리! 엄마 아빠랑 떠나는 첫 여행 어때요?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재밌을 것 같아? 자다 일어나서 모르겠지. 오늘 재미있게 갔다 오자. <laughs> 그 표정 뭐야? 좋아? <laughs> 네, 이제 갈 거예요. 기분 좋아. 똑똑이야.
와, 어딜까?
그래, 이리 어디야? 응? 아이고, 좋아.
아유유유유유유. 아이고 기분 좋아 좋아 좋아.
응, 기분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어? 좋아? 좋아. 갈까요? Let's go, let's go, let's go. 응? 응.
여기가 어디야 여기? 여기가 계곡이란 데야. 야, 여기가 어디냐면 계곡이란 데야. 잠깐만 발 담가볼까? 엄마 계곡에서?
시원하다.
야, 조심해라. 애기 안고 가지 마라.
아, 시원하다. <laughs> 이거
안 돼.
돌이 미끄러워야 하니.
그쵸, 미끄럽죠?
아, 그래요?
조심해.
시원하다. 날파리 달라는데.
안 돼, 안 돼. 위험해.
조금 애기하면.
애기 안고는 안 돼.
자기 거기 앉아라. 여기.
아이고, 좋아. 이 좋은 거 알아요? 시원한 거 알아요? 네.
여기다가 이렇게 핸드폰이랑 이렇게 나는
아빠 물장난치고 온대. 이게 뭐야? 개미야, 개미. 이게 뭐야? 응?
아, 나 진짜 한번 담가볼까? 추울 것 같은데?
아이, 몸 전체는 발만 담가, 발만. 아빠 담근다, 아빠.
아빠 도전하고 올게.
아빠 발 담근대. 아빠 봐봐, 아빠.
아니야, 아빠 다 담글라고.
아!
<laughs> 다 담가볼라.
다 담근다고? 아니야, 그러지 마. 맞지? 아빠 이상해졌어.
바람이 불어? 왜 바람이 불까? 왜 이렇게?
우리 아빠 봐봐.
오!
아빠 왜 저래? 봐봐.
야, 이거 여기 한겨울에 이거 어떻게 담글지 내가? 이러네? 아.
아, 진짜 뭐야. 운동하고 가야지, 운동하고.
내가 어디다 올 거야? 나 진짜 정신없는 담갔나 봐.
그려. 어떻게 막 당근아 빨리 수영해. 뭐 벌레들이 자꾸 내 주위를 맴돌아.
하나, 아빠 들어갈게. 야, 여기 겁나 춥다. 오, 야!
왜 저래? 아직 5월인데 왜 저래? 담그지 마.
아, 나 준비 운동을 안 했구나, 그러고 보니까. <laughs> 안 담글래.
담그지 마, 그래.
<laughs> 와, 시원하다.
아빠 보고 있어. 아빠 안 보고 있어. <laughs> 유리나 아빠 안 보고 있지요. <laughs> 아빠 봐봐.
와, 근데 물은 진짜 맑다.
물은 맑대.
어.
관심 없지요. <laughs>
아, 시원하다. 근데 진짜 시원하다.
에, 아빠 뭐 한숨 나온다, 그치? 아, 도리도리.
아이고, 시원해. 미끄럽긴 하다.
야, 야, 조심. 또 애기 안고 들어갔다가 큰일 날 뻔했어.
<laughs> 절대 안 돼. 아, 선생님 말씀 잘해주셨어.
어.
절대 애기 안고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 누가 봐도 들어가면 안 됐어.
미친 짓이야.
<laughs> 에.
응.
유라. 아, 추워.
아빠 오 추워한다. 오 추워. 어 추워한다. 오 추워.
에이, 시원해. 에이, 시원해.
아빠 한심하듯이 쳐다보잖아.
아, 왜?
응. 아유. <laughs> 표정 봐봐.
아, 유라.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 날파리들, 이놈의 날파리들.
응? 이게 누구야? 누구야, 누구? 하율이야, 하율이. 아이고, 오늘 이렇게 조금 짜증났어요. 레드 와인. 맛있겠다. 잠깐만, 하율이. 아유, 졸려. 맘만 먹고 좀 이따 자자, 알겠지? 응. 조금만 참아요. 응.
너도 줘야지.
안 먹어요.
진짜 불났다, 불났어. <clears throat> 삼겹살은 이게 안 좋아.
빠야. 응.
삼겹살은 진짜 심혈 기울여야 돼. 목살은 대충 구워도 알아서 제가 구워지는데 저희가 빨리 남기지 먹어.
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동네에서 먹는 거랑 달라, 숯불은.
당연하지. 여기 직접 굽는 거잖아. 거기 불판에 굽고.
응. 응, 기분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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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둥근 해가 떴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야?